자, 오늘은 시작하기 전에 꿀벌 대소동이라는 영화 포스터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여기 인트로에 이런 장면이 나오거든요. 이게 지금 저작권 때문에 제가 이 영상을 앞에 틀 수가 없는데 제가 대신 읽어드릴게요. According to all known laws of aviation, there is no way that a bee should be able to fly. Its wings are too small to get its fat little body off the ground. The bee, of course, flies anyway, because bees don't care what humans think is impossible. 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항공역학적인 기준으로 보면 꿀벌은 비행을 할 수가 없답니다. 왜냐하면 이 뚱뚱한 몸에 비해서 날개가 너무 작아서 그렇대요. 근데 꿀벌은 날아. 이게 왜 그러냐면 꿀벌은 사람들이 항공역학에 대해서 뭐라고 하든 거기에 관심이 없기 때문이랍니다. 사실 언어라는 것도 똑같습니다. 우리는 사실 한국 사람들도 한국 문법에 대해서 모르는데 한국말 잘 쓰잖아요. 그리고 미국 사람들도 아마 미국 문법에 대해 설명해 보라 그러면 못하는 사람들 많을 겁니다. 근데 미국말 다 쓰잖아요. 아마 이것도 좀 비슷하긴 할 건데, 그래서 어떤 언어를 구사할 때 이거를 문법적으로 설명해 보라 그러면 할 수는 없는데 굉장히 자연스럽게 말을 할 수 있는 이게 제일 좋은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영어가 우리의 모국어가 아니기 때문에 약간 공부를 좀 하고 약간 암기를 좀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어, 암기 맵, 일종의 암기 지도를 준비해 왔습니다. 어, 이거를 제가 만들어서 그런다기보다는 객관적으로 봐도 정말 잘 만들어진 자료입니다. 이게 지금 열네 장으로 정리를 해놨는데 이 안에 토익, 텝스, 수능 이 수십 개의 기출문제를 분석해보고 그 문제들 안에서 요구하는 암기사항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싹 다 이 열네 장 안에 녹여놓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 이 자료는 어, 영어를 못하는 건 아닌데 수능 이 등급에서 일 등급으로 가려고 하는데 잘 안 되는 사람, 토익으로 치면 팔백 점 정도 대는 나오는데 아무리 시험을 쳐도 구백 점대 이상으로 못 올라가는 사람, 그리고 영어를 전혀 못하는 건 아닌데 공무원 시험 영어에서 합격선에는 약간 못 미치는 사람, 이런 분들이 이걸 보고 다시 한번 영문법에 대해서 암기사항을 정리를 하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자료 설명을 해드릴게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만약에 혼자 공부를 좀 하실 수 있는 분이면 제가 이거 지금 이 자료를 pdf 파일로 해가지고 구글 드라이브로 해가지고 영상 밑에다가 링크 걸어 드릴 거거든요. 그럼 다운받아가지고 혼자서 공부하셔도 충분하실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저랑 같이 공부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앞으로 어, 동영상 강의를 올릴 테니까 그거 보고 같이 공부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면 지금 뭐 이상한 해부도 같은 게 하나 그림이 나와 있는데 이 뭐야 이거 이렇게 <laughs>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이렇게 정리하는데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어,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과학적인 정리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어, 영어 문법 관련해 가지고 좀 더 독해를 잘하고 잘 듣기 위해서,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는 문법 문제를 완전히 다 맞추기 위해서 필요한 암기 사항들 있잖아요. 그거를 이 지도 안에 다 집어넣은 겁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납득이 되시게 설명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설명 듣고 아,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중요한 거는 독해를 빨리 하고 그 다음에 리스닝을 잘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설명드린 내용을 전부 다 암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어, 고등학생이나 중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어, 내신 시험에선 이런 좀 지저분한 문제들이 좀 나오거든요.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조금 암기사항을 자세히 해주실 필요가 있고, 특히 어, 공무원 시험이나 수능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는데 텝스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있죠. 그분들은 암기사항을 꼼꼼하게 외우셔야 될 겁니다. 자, 이 그림으로 먼저 설명을 드릴 건데요. 결론적으로는 열 개의 이야기, 총 열 개의 이야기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단순한 문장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명사, 대명사, 뭐 한정사 정도 해가지고 요 정도에 걸쳐서 얘기를 할 건데, 명사 관련해 가지고 한 다섯 개 정도를 정리를 할 거고요. 대명사 관련해서 한 두 가지 정도 정리를 할 거고요. 그거를 한정사 하면서 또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할 겁니다. 그 정도만 하면 첫 번째 얘기는 끝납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단순한 문장 이걸 만드는 데 있어서 동사, 동사가 일 형식부터 해가지고 오 형식까지 나누어진 이게 조금 복잡하거든요. 이거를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일 번 그룹, 이 번 그룹, 삼 번 그룹, 사 번 그룹, 오 번 그룹 이렇게 해가지고 주요 나오는 단어들만 싹 정리해가 그냥 외우, 외울 수 있도록 해드릴 거예요. 요거만 하면 됩니다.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차라리 외우는 게 이건 훨씬 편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 번 이야기로 해서 이렇게 정리가 될 겁니다. 자, 삼 번 이야기는 마찬가지로 이 단순한 문장에서요, 시제 이야기를 할 거거든요. 동사를 했기 때문에 동사의 시제가 어떻게 되는지를 보게 되면 결국 삼 곱하기 사 해가지고 열두 가지 시제가 나옵니다. 그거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할 건데 이거는 어, 외운다기보다는 합리적으로 납득할 수 있습니다. 이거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뭐 빈출, 실제로 시험에 나오는 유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거고 이것도 납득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게 세 번째 이야기가 될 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방금 시제를 이렇게 했잖아요. 시제를 한 김에 시제를 가지고 와가지고 if라고 하는 뭐 조건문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게 조금 까다롭긴 합니다. 근데 이거를 어, 동사의 시제 느낌으로 같이 풀어가지고 이야기 구조로 하면 이것도 납득이 됩니다. 이게 이야기가 조금 힘들 수는 있는데 이게 힘들면 그냥 예문 세 개를 외워버리면 끝이거든요. 근데 외우는 것보단 일단 한번 이해를 해보도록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지금 이 이야기가 네 번째 이야기가 됩니다. 자, 다섯 번째 이야기는 단순한 문장, 이 오른팔에서 나오는 마지막 얘기거든요. 다섯 번째 얘기는 자, 이렇게 능동태, 수동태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게 어렵게 생각하면 한없이 어려운데 아까 우리가 어, 두 번째 이야기에서 이형식 동사, 삼형식 동사, 지금 사, 사, 오 이걸 지금 다 외워버렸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 이야기에서 이걸 다 외워버렸으면 그러면 능동태, 수동태는 더 할 게 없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는 나중에 들어보시면 알 거예요. 그리고 여섯 번째 이야기로 to 부정사와 동명사 얘기를 할 거거든요. 근데 이건 그냥 묶어서 봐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우리가 아까 동사 얘기를 했었잖아요. 지금 동사가 오른팔에 여기 있는데 오른팔에서 왼쪽 다리로 이렇게 쭉 연결되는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동사에서 출발했는데 한참 간 거예요. 그래서 동사의 느낌이 필요한데 완전히 좀 다른 형태로 쓰이는데 동사의 느낌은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해가 to부정사하고 동명사를 이제 이해만 하면 되는데 여기서 암기사항으로 해가지고 to 부정사만 되는 거, 동명사만 되는 거 그것만 외우면 됩니다. 이게 여섯 번째 이야기가 될 거고요. 그리고 일곱 번째 이야기로 해서 자, 단순한 문장과 이쪽도 단순한 문장이 똑같이 있다 치고 팔 두 개를 붙여서 쓰는 중문, 그러니까 단순한 문장 두 개를 붙여 쓰기 위해서 접속사를 어떻게 활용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여기 식스팩 있는데 여기 집어넣을 건데요. 이게 일곱 번째 이야기가 될 겁니다. 어, 이 페이지는 나중에 이렇게 막 설명을 드릴 건데요. 결국 등산시 조양이 뭐 이런 식으로 외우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정리만 하면 되는데 나중에 이 접속사하고 전치사 구분하는 문제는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할 거고요. 특히 좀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이 명사절 접속사라는 개념에 대해서 조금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이 명사절 접속사 지금 보시면 여기 that 있죠. 이런 부분이 항상 생략이 돼 버리거든요. 그리고 예를 들면 문장에서 I like that you like it 이런 문제가 있다 그러면 I like you like it 이런 식으로 써버리거든요. 그래서 어, 듣기에서 만약 I like까지 나왔다 그러면 I like it이라고 끝낼 리가 없습니다. I like 다음에 that이라고 해서 진짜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는 that 이하의 구문에서 쭉 설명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들을 때 I like나 I want 이런 말이 나오면 아, 이미 뒤에 that 생략하고 나서 어떤 하고 싶은 말을 하겠구나 라고 예측을 하면서 들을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명사절 접속사는 한번 확실히 정리를 하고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접속사 부분이 일곱 번째 이야기가 될 겁니다. 자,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여덟 번째 이야기는 복잡한 문장을 만드는 방법을 할 건데, 예를 들면 우리 단순한 문장 만드는 거 다 했었잖아요. 그리고 단순한 문장을 붙여 쓰는 중문까지 했거든요. 여기서 이제 추가 정보를 집어넣는 복잡한 방법을 배울 거예요. 그게 관계대명사라는 게 있고요. 관계부사라는 게 있거든요. 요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할 건데 요 부분은 좀 신경 써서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문법적인 부분이라기보다는 문법 문제도 많이 나오지만 이게 잘 돼야 독해가 잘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이왕 한 김에 분사구문까지 정리를 하고 넘어갈 겁니다. 어, 분사구문이라는 게 말이 좀 힘든데 결론적으로 보면 이 중문, 접속사에서 와가지고 이거 생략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해를 충분히 하실 수 있는데 이거를 작문을 하라 그러면 사실 조금 힘드실 수도 있는데 어, 작문 말고 이거를 어느 정도 이해하는 방법만 알게 되면 독해가 좀 쉬워지거든요. 그래서 독해를 잘 하려면 분사구문이 이루어진 건지 아닌 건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 작문까지는 못하더라도 이해만 하고 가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포함해 가지고 여덟 번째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 이야기는 형용사 부사 얘기를 좀 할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뭐 정말 쉽습니다. 그냥 상식적으로 보면 되고요. 근데 형용사처럼 생겼는데 부사인 거 뭐 이런 것들만 몇 개만 암기사항으로 확인을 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위치를 좀 잘 보실 필요가 있는데 어, 이 팔에서 앞에 형용사를 놓고 뒤에 부사를 놨잖아요. 이게 이유가 뭐냐면 지금 보시면 이형식 동사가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이미 다 외웠기 때문에 쉽게 할 수 있는 건데 이형식 동사 뒤에는 항상 형용사가 와야 됩니다. 부사가 절대 못 오거든요. 근데 한국적인 느낌으로 해석을 해보면 마치 부사가 와야 될 것처럼 느껴져요. 그래서 이게 시험 문제 한 번씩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그림을 딱 보고 우리가 외워야 될 건 뭐냐면 아, 이형식 동사 다음엔 항상 형용사가 와야 된다는 거. 이것만 항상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 이형식 동사를 다 외워버렸기 때문에 이 이형식 동사가 있고 뒤에 빈칸이 있잖아요. 그럼 우리는 상식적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아, 출제자가 이형식 동사 뒤에 형용사가 와야 되는데 너 그거 아니라고 물어보고 있구나 라고 우리는 출제자 의도까지 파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가 구 번에 해당되는 이야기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전치사가 십 번입니다. 어, 전치사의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납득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느낌인 거죠. 자, I sit 이라고 하는 문장이 있는데 그리고 table, the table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I sit, 내가 앉는 거랑 the table이랑 사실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근데 전치사 여기 뭐 on 같은 게 만약 있으면 I sit on the table 하게 되면 그러니까 내가 그 테이블에 앉는 것이 되어서 이게 두 가지가 붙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전치사는 일종의 접착제이자 뭐 중매쟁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근데 접착제 생각하시면 우리가 이제 중문, 접속사 하면서 막 배웠었잖아요. 근데 그러면 얘랑 얘랑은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접속사는 문장하고 문장을 붙이는 거고 전치사는 문장하고 명사 하나만 붙이는구나. 요 정도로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암기사항들이 조금 있는데 그것만 정리가 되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열 가지에 대한 암기에 대한 이야기는 완전히 끝이 납니다. 자, 이번에는 한글 파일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직접 연구개발 영문법 열 개 이야기 목차 및 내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 번부터 십 번까지로 이렇게 정리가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이 페이지로 넘겨보겠습니다. 자, 이 페이지 가게 되면 세부적인 암기 내용들을 이야기 구조로 암기하자 해가지고 일 번 영어 문장이 구성해서 접속사들이 있고요. 두 번째 어순이 있는데 일단 요거는 제가 엑스표를 쳐놓은 게 접속사 부분은 나중에 접속사 부분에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면 헷갈리기 때문에 열 가지 이야기를 다 끝내고 나서 영어에 어느 정도 자신이 생기고 나면 그때 좀 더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도 이 부분은 열 개의 이야기가 모두 끝나고 나서 다시 돌아와서 추가로 어순 얘기를 할 거거든요. 여기서 말한 어순이라는 게 기본적인 주어, 동사, 목적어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복잡하게 바뀌는 것들, 우리가 시험에 출제할 만한 것들 이런 걸 얘기하는 거니까 요거는 나중에 한번 다뤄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 페이지로 넘어가면 이제 명사에서 제가 다섯 가지 정도를 정리해서 외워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laughs> 벌써 기억 안 나시죠? 아무튼 명사에서 다섯 가지 정도를 정리를 해서 암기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보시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해서 어, 불가산, 가산에 대해서 셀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시험에 출제가 좀 되니까 이런 부분을 정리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외우는 방법도 수업 중에 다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사 페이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사 페이지로 넘어가면 한정사가 있고요. 그래서 일 번 이야기하면서 명사, 대명사, 그리고 한정사 해준다 그랬죠. 한정사라는 개념이 뭐냐면 결국 한정해 준다는 거거든요. 어, 영어에서는 지금 보시면 이런 펜 하나가 있다 치면 이 펜을 a pen이라고 하든지 the pen이라고 하든지 아니면 pens라고 하든지 my pen이라고 하든지 this pen이라고 하든지 어떻게든 정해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 정해주는 개념을 한정이라고 하고요. 여기서 시험에 나올 만한 게 the를 붙이냐 a를 붙이냐 뭐 the를 꼭 붙여야 되는 경우, the를 붙이면 안 되는 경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일, 이, 삼 번 있죠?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외우는 방법도 전부 다 알려드릴 거고요. 그래서 어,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고등학교 내신을 준비를 하는데 나는 뭐 팔십 점만 맞으면 된다. 그럼 이런 거 안 외워도 되겠죠. 근데 나는 꼭 백 점을 맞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면 결국 어, 시험에서 변별력을 줄 수 있는 건 이런 그 한두 문제 이런 걸로 지저분하게 내긴 내거든요. <laughs> 왜냐하면 학교에서 시험을 내면 사실 그 줄 세우려고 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전부 다 백 점 맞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틀릴 만한 이런, 이런 좀 지저분한 문제들을 냅니다. 근데 예전엔 이게 훨씬 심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보면은 학교, 고등학교나 중학교, 고등학교 내신 문제들도 보면 약간 수능처럼 이렇게 내는 경향이 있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이렇게 지저분하게 내는 것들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다 맞고 싶으시면, 다 맞추고 싶으면 이런 걸 뭐 외울 수밖에 없습니다. 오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오 페이지 넘어가면 관사 관련해서 정관사, 부정관사 관련해 가지고 관용적인 표현들 이런 것들 좀 외우셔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런 거 사 번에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 번하고 육 번 보게 되면 어, 대명사 관련해서 외워야 될 것에 대해서 제가 두 가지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laughs> 기억이 안 나시겠지만 대명사 관련해 가지고는 뭐 일반적인 얘기들이고요. 그리고 저 재귀 대명사라고 해가지고 in itself라는 게 있거든요. 그게 in itself 하게 되면은 어, 스스로, 저절로 막 이런 뜻이 돼버립니다. 요거 하나만 외우시면 되고요. 그거 이외에는 지금 화면을 보시는 것처럼 부정대명사라고 해서 여러 개가 있을 때 이 여러 개를 나눠서 어떻게 지칭을 해서 부를 거냐라고 하는 문제가 있거든요. 요거는 어, 독해에서도 그렇고 문법 문제로도 생각보다 많이 기출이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요거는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하셔야 되고요. 직접 하셔도 되고 아니면 저랑 나중에 같이 하셔도 됩니다. 자, 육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육 페이지 넘어가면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제가 별표 하나 쳐놨죠. 오형식의 이해 및 각 형식별 암기 단어 정리라고 해놨는데 여기 별 다섯 개를 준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실제로 한국 사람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문법책도 그렇고 시작하면 문장의 오형식부터 시작하는데 여기서 사람들이 영어를 다 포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형식 시가 어, 한국 영어를 망치는 주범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게 좀 되게 좀 난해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화면을 보시는 것처럼 보세요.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 사 형식, 오 형식 이렇게 있는데 이게, 이게 절대 수학처럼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 사 형식, 오 형식 절대 법칙이 있어가지고요. 여기에 안 맞췄으면 때려 죽일 거야. 뭐 그런 게 절대 아니잖아요. 그게 아니라 많은 영어를 쓰는 사람들이 오랫동안 영어를 써왔는데 이거를 문법을 이렇게 연구하는 사람들이 이걸 가지고 연구를 해보니까 아, 이렇게 총 다섯 가지 정도의 형태로 나뉘더라. 뭐 이렇게 정리를 해놓은 거겠죠. 자, 지금 제가 화면을 확대해가지고 이거는 조금 더 설명을 드릴 건데 일 형식부터 오 형식, 에스브이, 뭐 아이오, 오씨 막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거를 막 장황장황 설명해가지고 이걸 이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저도 이거에 발목 잡혀가지고 굉장히 고생을 했거든요. 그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쓴 것처럼 예를 들면 아래 노사대 이렇게 외워버리세요. Ask that, remember that, know that, say that, decide that 이런 식으로 그냥 단어를 단어가 어떻게 쓰인지를 아예 외워버리는 게 훨씬 쉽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면 tell 같은 동사의 경우에도 tell me that, convince me that, inform me that, notify me that 이런 식으로 외워버리세요. 이게 이 사형식 관련된 거거든요. 그리고 요 밑에 거는 해석은 똑같이 되는데 형태는 달라. 사실은 얘들은 문법적으로 치면 삼형식 열로 가야 되는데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런 게 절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거는 tell은 tell me that 이런 식으로 쓰인다는 거야. 그리고 ask는 예를 들면 아, ask는 ask that 이런 식으로 쓰인다는 것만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dxm에 아나 이것도 describe to me that, explain to me that, say to me that, mention to me that, announce to me that 이런 식으로 이 동사가 이런 식으로 쓰인다는 것만 알면 되는 거예요. 사실 이게 그래서 몇 형식인지도 안 중요하고요. 이게 무슨 보어인지 뭔지 주격 보어인지 목적격 보어인지 이런 거 하나도 안 중요합니다. 그리고 뭐 오형식도 장황장황하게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할 필요 없고요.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A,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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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him, 야기 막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냥 자, A가 allow거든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allow를 딱 보는 순간 그냥 allow me to go 이렇게 다 외워버리면 어, 그냥 이렇게 쓰인다는 걸 알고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이게 오형식이라는 걸 알 필요도 없고 이게 뭐 목적격 보어라는 말도 전혀 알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A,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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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돼 있으면은 allow, allow me to go, encourage me to go, enable me to go, expect me to go, want me to go, force me to go, cause me to go 이런 식으로 외워버려가지고 이 동사가 딱 cause만 들으면 cause me to go 이런 식으로 쓰여야 되는데 이 느낌만 알면 되는 거예요. 이게 오형식이라는 거 절대 알 필요가 없고요. 이게 목적격 보어라는 것도 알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아래에 보면은 자동사, 타동사로 박스로 나눠서 이게 설명하긴 했는데 이것도 설명을 이렇게 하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이 어려워지거든요. 그래서 그냥 지금 요거 보시는 것처럼 도대체 말이 돼야 반대를 하고 대화를 하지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 해당되는 단어들을 그냥 다 외워버리세요. 그게 훨씬 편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arrive란 동사를 딱 떠올리면 어 뒤에 뭐가 전치사가 하나 와야 되는데 이런 느낌이 떠오르면 되는 거예요. 그게 최고입니다. 예를 들면 arrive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여기서 문장이 끝났어요. 그래서 뒤에 뭐가 붙으려면 전치사가 붙여줘야 됩니다. 이런 설명은 아 진짜 좀 아닌 것 같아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reply to, respond to, talk to, speak to, 그 다음에 object to라든지 rebel 하면 뒤에 against라는 요런 그냥 전치사가 자동으로 떠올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계속 하려면 계속 한번 리뷰를 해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틀이 필요해요. 그래서 도대체 말이 돼야 반대를 하고 대화를 하지 이렇게 딱 써놓고 도착하다 뭐 있지? 어, 두 가지 이렇게 비교해보고 하면서 쭉 한번 써보는 연습을 최소한 열 번 정도를 하다 보면 이게 어느 정도는 익숙해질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단어들이 그냥 그대로 왔으면 좋겠습니다. 굳이 이게 자동사니 타동사니 뭐 이렇게 구분한 설명이 필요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중요하기 때문에 아래 보이는 것처럼 이 형식부터 해가 오 형식까지 쭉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릴 거고요. 사역동사 이런 부분들도 그냥 외울 게 아니라 설명을 들어보면 납득이 되실 거예요. 자, 칠 페이지 가보겠습니다. 칠 페이지에서는 동사의 시제 관련해 가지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 사, 십이죠. 열두 가지 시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이것도 납득이 가능할 겁니다. 그리고 기출문제 부분 있죠. 옆 별표 쳐놓은 요 부분이 기출되는 부분이니까 요거 한번 짚어보고요. 그 다음에 조동사도 이미 다 아시겠지만 느낌만 한번 짚어보고, 그리고 조동사 완료형이라는 게 있거든요. 요 여섯 가지에 대해서도 느낌만 한번 짚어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팔 페이지 가보겠습니다. 팔 페이지 가면 가정법인데요. 이게 네 번째 이야기죠. 자, 가정법은 조금 어렵긴 한데 앞에 세 번째 이야기에서 시제를 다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 시제 연결해가지고 가정법, 그러니까 문장 두 개가, 어, 시제가 두 개가 어떻게 조화가 되는지에 대한 결국 이 문제인데 이것도 설명을 들어보면 조금 납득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 이야기로 해서 능동태, 수동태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 이게 아무 배경이 없는 상태에서 이걸 배우게 되면 조금 어려울 수는 있습니다. 특히 뭐 이런 얘기해서 죄송합니다만 뭐 사형식, 오형식 이런 데서 능동태, 수동태가 나오게 되면 조금 힘들어지거든요. 근데 여러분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 번 나 보세요. 이형식 동사, 사형식 그런 걸 다 외워버렸잖아요. 그래서 이미 여러분이 이형식 동사를 외우고 있기 때문에 딱 두 가지를 이미 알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수동태가 안 돼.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외웠던 동사들이 만약에 appear 같은 경우에 이형식 동사인데 만약에 was appeared 이렇게 나타나 있잖아요. 어, 그러면 어? 이거는 이형식 동사인데 이형식 동사는 능동으로 쓰이고 그냥 appear 해도 나타나지다라고 하는 수동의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수동으로 안 쓰는데 이런 느낌만 들면 이런 문제는 굉장히 쉽게 풀 수 있고, 그래서 was appeared가 나타나 있으면 이게 오답이 되는 거죠. 자, 다음으로 구 페이지 가겠습니다. 구 페이지 가게 되면 to 부정사와 동명사, 이게 왜 여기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벌써 이제 기억이 잘 안 나시겠지만 오른팔에 손에 집게 손가락에 동사가 들어있었잖아요. 그래서 오른팔에 집게 손가락에 동사가 있으니까 여기서 쭉 뒤로 내리면 왼팔 다리까지 연결되죠. 그래서 동사에서 나온 느낌인데 저 멀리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to 부정사와 동명사를 그런 느낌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 to 부정사와 동명사에 있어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 to 부정사만 달고 오는 동사들, 그리고 동명사 ing만 와야 되는 동사들, 요 정도만 좀 외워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걸 다 외우기는 힘드니까 자, 다 해보면 ing만 취하는 동사들 요 정도를 외워주시고 나면 나머지는 아, to 부정사를 취하겠구나, 그 정도로만 어, 이해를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접속사 같은 경우에는 어, 단순한 문장과 단순한 문장을 연결해 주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등산시 조향이, 등산시에 조향이 도와줍니다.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요. 특히 중요한 게 명사절 접속사에 대한 개념을 좀 잘 이해를 하셔야 독해나 아니면 듣기가 좀 편해진다 그랬죠. 말하기의 수준도 좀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다음 페이지 보시게 되면 지금 십 페이지에 접속사, 접속부사, 전치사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쭉 정리를 해놓은 게 있거든요. 요거는 한번 싹 한번 보고 가실 필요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쓰이는 것 이외에 조금 어려운 단어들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독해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한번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십일 페이지로 넘어가면 어, 드디어 복잡한 문장을 하기 위해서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이런 것들이 나왔습니다. 혹시 만약에 정말 시간이 없어서 이거 전체를 다 볼 시간이 없다 그래서 딱 하나밖에 공부할 시간이 없다 그러면 그러면 복잡한 문장의 이해, 관계대명사하고 관계부사를 완전히 이해하고 가시는 게 훨씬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를 하지 않고서는 절대 고급 영어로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십일 페이지와 십이 페이지를 통해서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의 차이에 대해서 이거 할 거고요. 그리고 that하고 what하고 차이에 대해서 완전히 구분할 수 있게 이렇게 훈련을 좀 하는 연습을 좀 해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laughs> have도, have도 그게 기억이 나실지는 모르겠는데 그거 하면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관계대명사하고 관계부사 하는 김에 분사구문도 같이 정리를 하고 가는데 분사구문이라는 건 결국 어디서 나오는 거라고요? 네, 접속사 통해서 나오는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접속사 통해서 문장 두 개 연결해 놓은 거를 이거를 생략해서 간단하게 쓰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관련된 얘기는 나중에 할 때 자세하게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 이야기로 형용사 부사 얘기를 할 건데 이것도 뭐 어려울 건 없습니다. 일반적인 얘기를 할 거고요. 그런데 형용사하고 부사가 몸에 있던 위치가 어, 오른손 집게 손가락이 동사였고요. 그 바로 뒤에 형용사 있고 부사 있었죠. 그래서 아, 이 형식 동사 뒤에는 형용사 오는구나, 그것만 항상 좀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가산 불가산에 대해서 이 삼각형, 역삼각형 돼 있는 거잖아요. 요것도 한번 이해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십삼 페이지 넘어가게 되면 형용사 암기사항이 있는데 이거는 옛날에 한 십 년 전쯤에는 텝스 문제가 이렇게 더럽게 나왔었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이런 정도까지는 물어보진 않으니까 어, 이거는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넣어놨고요. 그리고 부사하고 형용사, 부사, 의미가 전환 이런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하실 필요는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열 번째 이야기로 전치사는 쉽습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전반적으로 이야기만 해보면 되고요. 그리고 이미 접속사 하면서 전치사하고 구분하는 거 했었지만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십오 페이지부터는 기타 뭐 추가해야 될 내용들을 제가 좀 집어넣어 놨는데요. 이게 지금 열 가지 이야기로 어떻게든 제가 분류를 하고 몸에 어떻게든 집어넣어서 이야기 구조로 만들어 봤는데 여기 집어넣기가 조금 애매한 것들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토익, 텝스, 수능 이런 거를 몇 년치 기출문제 자료를 막 분석하면서 다 끌어내 가지고 이걸 어떻게 집어넣어 봤거든요. 근데 그래서 이런 부분들 중에서 이거는 조금 알면 좋겠다 싶은 것들은 십오 페이지부터 이십 페이지까지 있으니까 활용을 해보시면 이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걸 바탕으로 해서 이 자료를 가지고 혼자 공부하실 수 있으면 제일 좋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을 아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아직까지 정리가 좀 안 됐고 암기하는 방법 설명이 좀 더 필요하다 싶으신 분들은 제가 앞으로 열 가지 이야기에 대해서 열 가지 강의를 만들어서 올릴 거거든요. 그걸 보면서 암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